전 조합원은
오늘 31일째인 이 순간에 다시 한번 언론노조의 이름으로 1만 2천 언론 노동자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정리해고 즉각 철회해야 합니다. 두 번째, 이 사건 발단의 주범 김성재 즉각 퇴진해야 합니다. 또 그 밑에서 대주주한테는 아무 말도 못하고 OBS 구성원들 내모으는데 앞장서고 있는 최동호 대표이사 즉각 OBS 문 밖으로 떠나야 합니다. 이 전제 조건들이 선행되어야만 언론노조는 그 다음 협상을 진행할 것입니다. 이 전제 조건이 선행되지 않는 한 한 발짝도 우리가 선 이곳에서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그동안의 OBS 사측은 회사 경영이 어렵다는 이유로 몇 년째 정리해고를 위협하고 그럼으로써 조합원들의 양보를 받아냈습니다. 우리는 단 한 사람의 동지도 잃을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언론 노동자들이 우리 OBS 동지들과 함께 승리를 위해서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습니다. 우리는 승리할 때까지 계속 싸울 것입니다.
놀랬습니다. 다 찢긴 OBS 깃발 부여잡고 회사 살리겠다고 임금 반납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OBS 살려보겠다고 노력하는 그 열정을 봤습니다. 전 오늘쯤 되면 OBS가 상당히 멋있는 방송, 훌륭한 방송국으로 거듭날 줄 알았습니다. 헌데 오늘 정리해고 18명이요? 지난 투쟁문화제 앞에 대주주한 사람이 와서 이 땅은 내 땅이다, 나가라! 내가 돈을 얼마를 투자했는데 얼마를 손해봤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조합원들 OBS 살리겠다고 그 모진 고생 해가면서 애쓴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돈이 어떻고 내 땅이 어떻고 이런 소리 합니까?
OBS 경영진이 하는 행태를 보면 KT 정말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비열하면서도 아까 전에 사회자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정리해고 시점이 다가온 이 시점에도 똑같은 아주 비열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KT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이런 비열한 짓을 하고 있는데요. 무급휴직을 제안하면서 사측은 그럼 어떤 동참을 해야 했느냐라고 물었더니 아무것도 없답니다. 책임져야 될 경영자들은 어떠한 책임도 없이 오로지 노동자에게 임금 삭감을 요구하고 자택대기 발령을 요구하고 무급휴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비열한 짓이 정말 이 땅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인지 의문스럽습니다. 김성재 부회장, 최동호 사장, 당장 떠나십시오. 여기 있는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인간으로 기억하기 위해서라도 당장 떠나십시오.
뭐 바란 게 있습니까? 얼마나 우리가 임금을 올려달라고 했고 복지를 증진시켜달라고 했고 노동 조건을 좋게 해달라고 했습니까? 그냥 정리해고 철회하고 일터에서 지금도 제가 깜짝 놀란 거는 11명의 PD가 이 전 방송을 돌리고 있다고 하는데 이 절박한 인원 갖고도 OBS를 이끌어가고 앞으로의 OBS의 미래를 위해서 헌신하겠다고 그것밖에 요구하는 게 없습니다. 격차 뭡니까?
방송 공적 책무를 저버리고 사유화에 생각된 해고 살인이 어떤 의미인지 파국일 뿐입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딱 하나입니다. 이것이 내 것이다. 너희들은 내 것이다. 이 기업은 내 것이다. 이런 오만함과 잘못된 판단이 파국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사업하는 분들의 대체적인 얘기는 방송을 소유하고 있는 기업은 방송을 뒷배경을 하고 있는 기업 주주는 함부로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권력이 함부로 하지 못한답니다. 그리고 시민들은 방송을 배경으로 하기 때문에 그 업체에서 생산되고 있는 모든 제품에 대해서 그만큼 신뢰도가 높고 그만큼 많은 생산을 할 수 있게끔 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그렇다면은 OBS 방송으로 인해서 본인들이 투자했던 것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본인들이 소유하고 있는 회사를 통해서 얼마나 수익을 많이 얻고 있는지, 그리고 사회적 가치를 얼마나 잇고 있는지에 대한 것을 다시 한번 시민들은 생각해 보게 하고 있습니다.
백성학 씨한테 얘기합니다. 아직 기회 있습니다. 마무리 잘하세요. 한국의 카네기가 되고 한국의 록펠러가 되세요. 더러운 악덕 자본가가 되지 마시고.
이 방송 태어나고 정권 곱지 않게 봤습니다. 노조가 다 막아줬습니다. 10년 동안. 근데 저희한테 해고라는 살인을 들이대고 있습니다. 저 언론노조 깃발 펜입니다. 칼보다 훨씬 강합니다. 12시간 남았습니다. 백성학 회장이 해고를 강행한다면 저 펜이 백성학 회장을 정확히 겨눌 겁니다. 12시간 안에 정말 제정신을 차리고 결단을 내려주시길 마지막으로 간곡히 예전의 동지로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마이크를 오랜만에 잡네요. 예, 마이크 참 많이 잡았었는데. 예, 정리해고 철회를 시작으로 방송 정상화 반드시 이뤄내야 합니다. 그것이 제가 청춘을 바쳐왔고 그리고 청춘을 바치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앞서서 청춘을 바쳐오셨던 우리 선배들에 대한 우리가 해나가야 할 어떤 당면 과제인 것 같습니다. 반드시 정상화 이뤄내야 합니다.
공문을 통해서 서신을 통해서 기생경영을 더 이상 하지 않고 자립경영을 하겠다고 합니다. 도대체 기생은 여기서 누가 하고 있는 것입니까? 구성원들의 피를 빨아먹고 그 피를 자기들의 살찌우고 그렇게 해서 목숨을 연명하는 최동호와 김성재가 아니겠습니까? 기생경영, 저희들이 요구하는 말입니다. 기생경영 더 이상 하지 말아야죠. 기생하지 마십시오. 왜 저희들 노동자들의 피를 빨아먹고 저희들의 임금을 착취해가면서 그 자리에 계시는 겁니까? 어서 빨리 내려오십시오. OBS는 여기 누구 개인의 것도 아닐 뿐더러 저희들의 피를 빨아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비대위는 오늘 오전 06시부로 선도 파업에 돌입했습니다. 전 조합원의 총파업 투쟁까지 투쟁의 물결이 곧 쓰나미처럼 백회장을 덮칠 것입니다.